맹수 치타는 두발이 아닌 네발로 달리며 120kmh의 속도를 낸다. 두발이 아니라 네발로 달리면 균형도 더잘 잡을 수 있고 허리심을 이용해 추진력도 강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자동차도 마찬가지다. 두바퀴에 동력이 전달되는 이륜구동 시스템보다 네바퀴로 동력이 전달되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더 안정적이고 힘도 세다. 사륜구동은 과거 도로상태가 안 좋은 시골길을 다닐 때나 필요한 것으로 여겨졌다. 그래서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에 주로 탑재했다. 하지만 최근 출시되는 사륜구동을 채택하는 고급차들을 쉽게 볼수 있다. 프리미엄 자동차 업체들은 그동안 주행 성능과 승차감에 강점을 가진 후륜 구동을 선호했지만 기술 발달로 후륜 구동의 장점을 갖춘 사륜 구동 시스템이 나온 결과다. 수입차 시장을 휩쓰는 사륜 구동 바람 지난해 수입차 국내 판매 1에서 5위 브랜드 BMW, 메르세데스벤츠, 폭스바겐, 아우디, 포드는 사륜 구동 모델을 총 73,903대 팔았다. 전체 판매량 1 7 3,545대에서 사륜구동 모델이 차지하는 비중은 42.6%다. 란다 X 드라이브 XDRIVE는 XDR 지난해 1 9,511대의 사륜구동 차량을 판매한 독일 BMW의 사륜구동 시스템이다. X는 크로스컨트리 크스카운트리에서 그 따왔다. 1985년 BMW 3 시리즈에 처음 적용된 뒤전 모델로 확장됐다. X 드라이브 시스템은 코너링 때 앞뒤는 물론 좌우 축에도 동력이 필요한 곳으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분배한다. 여기에는 다이내믹 퍼포먼스 컨트롤 DPC로 불리는 첨단 기술이 자리잡고 있다. BMW는 후륜 구동의 전형적인 핸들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엑스드라이브 시스템을 개발했다. 현재 국내에는 BMW 3 시리즈, 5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6 시리즈, 7 시리즈의 엑스드라이브 장착 모델이 있다. 이와 함께 엑스드라이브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된 BMW X 패밀리 등총 41개 엑스드라이브 모델이 판매되고 있다. 때에 따라. 맞춤형 동력 배분 BMW의 사륜구동 기술은 0서 100지구 동력을 자유자재로 배분한다는 특징이 있다. 일반적으로 사륜구동 시스템은 앞뒤로 보내는 구동력의 배분 비율이 정해져 있다. 예를 들어, 앞 바퀴에 40, 뒷 바퀴에 6 0 p 와 같은 방식이다. 하지만 BMW의 X 드라이브는 도로 상황이나 운전 여건에 따라 앞바퀴에 100 구동력을 줄 수도 있고 뒷바퀴로 동력을 100 수도 있다. BMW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일반 도로에서 자동차의 운동성능과 승차감을 최적화하는데 유리한 후륜에 대부분의 동력을 전달한다. 그리고 노면의 상황과 운전자의 핸들링에 따라 앞쪽으로 동력을 내보내는 등 실시간으로 조절한다. 이렇게 동력을 배분하는 작업은 전자식으로 제어한다. 기계식보다 구동계층의 무게가 가벼워 연료 효율 향상에 도움을 준다. 전자식이 기계식보다 반응이 빠른 것은 물론이다. BMW는 올해 UX1, UX5, XDRIVE 42, UX4 M40i 등 3종의 사륜구동 모델을 선보일 계획이다. 16일 출시되는 X1이 시장 공략 선봉에 섰다. 광다이오드 LED 헤드라이트와 다이나믹 댐퍼 컨트롤, 다이너믹 댐퍼, 컨트롤 등을 최초로 적용하는 등 상품성을 대폭 끌어올린 것이 특징이다. 외관은 BMW X 패밀리의 스타일을 그대로 이어받아 힘있는 차체 비율과 깔끔한 선처리로 강렬한 인상을 풍긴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53mm 높아졌고 23mm 늘어난 길이를 기반으로 더욱 넓어진 실내 공간을 제공한다. 김순신 기자, S-O-O-N-S-I-N-E-S, 한경점.